오! 갓겜.
오케이. 돌린 지 오 초 만에 잡힌 척하게 녹화 새로 눌러야지.
<laughs>
아, 대단한 게임이야. 오 초 만에 게임이 잡혔네.
와! 갓겜이다, 갓겜.
굉장히 빨리 잡히잖아. 어, 아즈보다 이거 봐. 되게 귀엽다. 손 벌리고 다니는 것 봐. 그 애니메이션 캐릭터들 나루토 달리는 것 같아.
와, 귀여워. 맞아.
그, 어, 나뭇잎 마음 애들 달리는 것 같은 느낌이야.
후즈다 후즈.
뭐.
후즈 후즈 있었어. 눈앞에 맨 앞에 지금 후즈 지나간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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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돈.
후즈님 너무 좋아요. 후즈님 이거 하나라도 치는 게 먼저 좋아. 하나라도 하나라도 치 하나를 먼저 쳐줘.
아, 저것을 먹고 싶은데.
같이 잡아야지.
저것을 먹고 싶은데. <clears throat> 근데 이기지 못하겠다. 똑같은 미러 캐릭터인데. 근데 내가 글로 갈까?
아, 심으로. 여기 이미 망했어요.
그러면 포기할게. 나도 좋다.
그렇다고 포기하기엔 이르다고요!
<laughs> 뭘
어떻게 스트리머가 돼서 그렇게 쉽게 포기할 수 있어요?
아, 귀 아파. 아, 귀 아파. 소리 지르지 마. 귀 아파, 귀 아파. 나 귀 찢어진 줄 알았어 방금 전에.
아, 그래? 아쉽다.
네 소리 좀 크게 나왔다. 내가 왜 이렇게 네 소리가 크지?
아, 그건 내 목소리가 크기 때문이야.
나 그런 거야?
<laughs> 어. 뭐 별...
줍니까 이거 그냥?
아이고 아이고 후즈 후즈 시켜야 돼요. 아이고.
호바!
전멸해주세요!
야 후즈야, 너도 좀 장군감 목소리 나왔다. 우악 하고서 할 때 약간 좀 그 삼국지의 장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laughs> 감사합니다, 칭찬.
<laughs>
칭찬이야?
그럼요. 그럼요.
음, 저 트위치 설명에도 적혀 있어요.
후즈가 남자로 태어났다면은 쩔 거야 아마.
장군감 목소리라고.
뭐. 아 진짜?
어.
<laughs> 진짜.
<laughs> 어, 그거 설명 내가 적는 거 아니잖아. 그거 적혀 있어.
맞아.
장군감 목소리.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저기요?
아 졸라 웃겨. 아 진짜구나.
장군감.
음, 진짜 장군감 목소리라고 적혀 있어.
히히. 꽝. 트레이서 약해용. 약해용.
정신.
음, 음, 음,
<laughs> 후즈야 입에 뭐, 뭐 물수건으로 좀 막았니? 무슨 소리야 지금?
<laughs> 우부부부부.
뭐 잘못 말했니?
강제로 히오스라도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왜 그래?
<laughs>
강제로 이어서 하고 있네. 아, <laughs> 제일 신빙성 있는데?
야, 여기 뭐 왔어. 우두머리 왔어. 우두머리 왔어.
어, 어떻게 미드 애들 니들 밀어.
우두머리 왔어.
그냥 그냥 편해집시다 이제.
이제 전해줍시다.
이제 눈물을 흘려. 위도만 위도 보였다.
와, 님 손에서 레이저 닦고 나오네요.
냉, 이거 제 이스킬입니다. 마나가 녹고 있어요.
아, 이리 오세요.
야, 소환.
아즈모단.
아즈모단. 그 상대는
아즈모단.
패배.
아,
줄 건 주라는데 뭘 줘? 핵을 줘? <laughs> 줄게 핵밖에 없는데 핵 줘야지.
<laughs> 핵을 주라는
<laughs>
시청자분이 줄 건 주래.
뜻이네요.
어, 핵도 주고 다 줘.
자리야 너프 좀 해주시고.
뭐 갓, 갓더 공성 가즈로를 무시해야 한단 말이야? 다 죽었어 니들. 다 터진다.
아이고, 쿨이 없어.
<laughs>
가라! 오.
<laughs>
뭔 소리야, 이거. 미쳤나봐.
<laughs> 어.
괜찮아요, 님들? 괜찮, 괜찮,
<laughs>
이것이 바로 사무로시다.
어, 아프신 것 같은데.
이것이 가치로시다.
너무 위험한데요? 이대로 top으로 갑시다.
좋은 생각이야.
<laughs> 그래서 제가 mid top 이렇게 두 번 말한 거죠.
나, 나 mid, 나 바, bottom 내가 말,
어, 이게 너무 좋다. 호주야!
bottom 밀게요, 저.
뿅.
아, 레이저가 나 쫓아생긴다. 이거 뭐고, 이거?
공이요.
어메.
저 핵각호입니다.
네.
버텨주세요.
라.
좋구만.
오예! 잡았다.
안 돼요, 가그님! 어.
아니, 아니야, 됐어, 됐어. Back, back, back. 와, 잘 먹었다, 잘 먹었다.
도망가요.
아돈! 따가동!
깠어. 오!
우와! 우와! 개구멍 대박!
<laughs> 이거지!
대박! 와! 이모찌! 야, 지렸다. 아, 두 명 잡았네. 와.
펴펴펴펴펴펴펴펴펴펴펴.
카파카파. 와, 방금 전에 그거 딜량 오졌나 보다.
구멍님 궁 완전 잘 들어갔다.
갑자기 엄청 딜했네.
엄청 세. 이 맛에 가지로 합니다.
간판 해보상사 오케이. 한번 해봐야지.
응?
밤이 다가온 영웅들, 명심, 괴식물들을 처치하고 그 너희들의 몫을 잘해냈다, 영웅.
가족사진 가능, 과연 가능할까요?
오.
음, 나는 일단 확실히 들어갈 것 같고. 아, 이게 내가 아니네.
아우, 예쁘다.
나 리리. 수룡 리리. 유료와 와가테쿠큐라 할 거야.
아, 아까 전판에 제가 에어, 에,
빨리.
아.
뭐지? 에어 할 때 수룡리 찍었는데 캐리했거든요.
음.
이번에 구멍님은 과연 어떨지.
한번 지켜보도록 해.
모험을 떠나볼까요?
무라딘 누구 개노잼. <laughs> 십노잼 무라딘.
<laughs>
맞기밖에 안 하지 않습니까?
근데 강해, 강하고.
강한 거 맞아. 약간 재미랑 약간 그런 거 반비례한다 그랬나?
음. 음.
막 예를 들어서 롤에서도 제드픽하면 재밌긴 하잖아. 지긴 해도.
음.
맞아.
<laughs> 지긴,
<laughs>
<laughs>
지긴 해도. 애들 다 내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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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어, 빼빼빼빼.
괜찮아 괜찮아 호주야, 나 믿지?
전투 준비!
아니, 너 전문가잖아. 너 안 믿어.
아니야, 나 궁 있잖아.
아, 그래? 어, 나도 궁인데.
아, 믿지마 믿지마 믿지마. 나 나 나 나 구데기야 나.
그러게요.
여기서 싸워야 될 것 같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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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나는 구데기야. 아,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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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림.
아, 웃겨.
나 돈 넣는다!
궁극기 어디 갔어요?
아!
아이고.
아, 할 수 있었는데. 후자 뒤에 발라. 어, 발라고 뒤에서 나오지?
유후! 나가테큐 그래! 그렇지! 다 죽여!
와, 야, 후자 바닥. 어, 오케이.
아이, 뭐야.
돈 나와, 돈 나와, 돈 나와, 돈 나와. 아, 돈 지금 넣을 필요 없겠다.
하이.
이런 걸 먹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놓지 마요?
이, 지금 너 넣을 필요 없을 것 같아. 이거 넣으면, 이거 먹는 게 좋지 않을까? 그만?
하이. 그것도 돈인데. 돈 나온다.
가그 top, 가그 top, 가그 top, 가그 top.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미, 여기다 와드 좀 하려 그래. 저거 점막으로.
어, 꽁킬이다.
어?
누가 이 영상 나가야겠는데요?
변이 되셨는디?
변이폭탄 조심해!
아, 이동 불가!
후지 너무 잘 죽어. <laughs> 죽을 때가 제일 그냥 후지 찰지게 죽어. 우와! 그거 막 하면서 막 오지게 죽어.
가그야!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거 죽인 먹기처럼 되더라. 우리 뭉쳐서 뭐 한번 해볼까 한타?
저 캠프도 먹었. 아.
저 가요, 저 가요, 가요, 가요.
뭐야, 나한테 뭔가 타겟팅이 됐었는데.
그거 그 변이 양변이 아닐까?
아!
여기 여기 아래 타 아래 자리 저거 저거 저거. 오케이 오케이.
나 공업 줬어.
안 죽는다.
왜 뒤에 후지야?
죽는다.
저, 저, 나.
아, 망했고요. 가가님 목소리에 반할 것 같아요.
음.
하하하. 그럼요. 어,
다 죽었잖아.
응? 안 돼. 다 터진다.
우리 삥 뜯겼어.
맞아.
개삥 뜯겼어.
이거는 패배 요인이 생각을 해봤을 때
음. 근데 우리 그러고 보니까 암살자가 없네. 딜 좀 부족한 것 같더라.
응.
내가 부족한 딜을 넣었는데
수룡 릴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야, 그 말을 내가 안 들으려고 암살자 탓했는데 <laughs> 기억도 안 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 예상을 하셨군요.
어. 근데 아니야. 소룡리디가 문제가 아니야.
그럼 뭐가 문제죠?
딜이 부족해.
아야, 옆에
음, 먹혔습니다.
상대가 먹었다. 상대 모르네.
어, 이거 안 먹네?
하나 안 먹었다. 어,
오케이, 내가 먹어야지.
개멋있네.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을 리가
낚시 아닐까, 낚시?
지나가면서.
없는데?
아, 바로 먹었어.
어, 리리가 영웅딜량 일 등이라고? 이게 오, 무슨 소리야 이게?
이게 무슨 소리야?
뭐야 이거? 뭐야?
무슨 소리야 이게?
<laughs> 다 나보다 낫잖아.
무슨 소리야! 리리가!
<laughs> 야, 뭐들 하십니까요? 여러분들, 전문가 여러분들.
분발합시다.
이거 물론 제가 수룡을 찍긴 했지만 그래도 일 등이면 안 되지 않습니까?
전문가 방정한 일 등이었. 정차하지 마십시오.
아니, 아까 가그님이 하신 게 넘치고요. 이건 팩트.
네. 자, 오졌다. 오졌다리. 저 다시 갑니다.
아르타니스 궁 좀 뻘궁됐는데?
아직 말퓨 궁 안 썼죠? 조심조심. 말퓨 들어와서 막 황금 쓴다, 이제.
류요! 와가테큐 쿠레이!
썼다.
오로치 대박! 들어가!
나이스!
야, 쟤네 걔 누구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그 터널 타가지고 다 맞았어. 네 명인가 맞았어. 오케이!
어우, 세다. <laughs> 반응 속도가 트위스급이래.
<laughs> 사이 좋은 거 보소, 우리.
<laughs> 엉기정기.
야, 저거는 막아내면 돼.
몰래 넣어볼까?
이거 우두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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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두 치면서 우두 치면서 게임. 안돼! 왜 다들 들어가서 죽는 거야?
<laughs> 안 돼. 안 된다. 다 꺼져라. 어, 뭐야. 얘 왜 이렇게 아파. 어.
박아!
아, 정말 여러분들 어떤 맛입니다. 우도 막자니까.
안 된다.
어떠나! 우도 막자니까.
안 된다. 아직이다.
근데 거기 나만 없었던 게 아니었어.
아직이다.
여럿이 없었어.
아, 아, 우도 막자니까 왜 다 밑으로 가?
아, 아쉽다.
아, 답답하네.
야,
<laughs>
아,
가그님이 던졌다 하잖아. 지금 봐봐.
이걸 왜 내가, 야, 내가 막자고 내가 말했어, 안 했어? 내가, 내가 우리 팀한테 막았습니까, 안 했습니까? 억울해 죽겠네.
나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겠어.
막아야지 당연히 우드를.
<laughs>
잡아!
어, 뭐야.
아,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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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실바 프리딜 실바 프리딜 실바 프리딜.
지는 가게.
하지만 칼날 폭풍!
아, 잘못 썼다. 이제, 아.
와! 다 죽어라! 아 뭐야, 왜 이리 빨리 풀려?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이거 한 번 더 누르면 풀려 혹시?
궁 한번 더 누르면 풀려요.
아 그렇군요. 가그님 감사합니다.
불러요!
아하. 아, 말표 지존이다.
아, 나 이제 황금 샀는데, 이제.
말표 진짜 힐 때문에 대학, 대학하는 못 잡았어.
덕분에 좋은 거 하러 갑니다. 가그야 위험한 거 같아 너.
어, 뭐야.
나도 묶였어.
위험해, 위험해. 아, 으아!
잡았어 근데.
아!
<laughs> 분신!
어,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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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 무조건 그 다음에 칙주법이니까 칙주법 찍으세요.
이,
이, 이, 아니, 그런 거 말고.
야! 튀어!
Q,
오케이!
식사, 식사?
Q, Q!
풀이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싸 아싸 아싸! 아 뭐야! <laughs> 아깝다.
아, 죽어버렸어.
그래도 오래 버텼어 시간.
실바라도 잡는다.
아무도 못 잡을 것 같고요. 오히려 좋았고요.
아, 안 돼. 난, 난 병신이야.
<laughs>
아,
<laughs>
아, 난 병신이야.
난 병신이야래. <laughs>
개웃기네.
경고.
아, 끌려간다.
이거 밸런스 망, 이거, 이거.
밸런스 많이 아니고 그냥 우리가 못한 것 같아 사실.
맞습니다.
인정하자. 이제는 인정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음, 음.
일, 이 단 들어갔다.
나오자마자 리단 잘한다. 아이고.
와, 잘한다.
와, 와, 멋져.
<laughs> 아 잘한다.
너무 완벽하게 멋져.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한다.
와. 아, 맘 지나가신다. 따세.
말랑말랑 호박 젤리.
구멍님 시간 삼 초. 좀 더 몸 대시고
아이고.
우리 미드 쟤네 엘리전 하는데요? 그럼 나도 top 밀어야지.
빨간 먹기.
적을 처치해.
음. 뭐야, 미드 왜 이래.
뭐야 쟤들. 레이저 레이저 듀오가 지금 터뜨리고 있다.
가자.
좀 top을 터트리겠습니다.
저승지가 받은 고통 그대로 느껴라. 숲의 적을 쫓겠다. 그 맛을 보여주마.
잉?
결정타.
음, 자리아님 절대 못 튀시고요.
바로 그거예요.
아닌가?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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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냠냠.
안 되시고요.
한 대만 때려. 오케이.
네.
일로 오시고요.
어디 재미있는
안 되시고요. 레이저에 들어가시고요. 삼 인에서 다 맞으. 오케이, 죽으시고요.
흥미진진.
창맛 보시고요.
이연킬 삼연킬.
오케이, 죽으시고요.
됐고요. 끝났고요.
지렸고요.
Good, good.
Good good 하고요.
탑 먹겠습니다, 제가.
학살의 시작.
히오스 언제 끝나냐고요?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겁니다.
칼림도어의 부름이 들린다.
맞습니다.
여긴 너희 땅이 아니야.
미드는 내가 먹겠다.
후지야 먹지 말아봐 잠깐. 거기서 춤 한번 추고 있을래 여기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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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여기서? 아니 거기서.
안 돼, 아, 왜.
바로 거기야.
아, 이거 빨리 먹어.
<laughs>
개그 혐이야. 빨리 먹으라고. 아, 뭐해. 빨리 먹어. 아, 미친. 빨리 내가 간다. 아, 아, 진짜. 그, 구멍님 저리 좀 가십시오, 빨리.
어?
아, 구멍님, 미리도 먹었잖아.
엥?
미리 먹었잖아, 우리 쟤네 미리 오잖아.
가자.
안 돼, 저리 가, 돌아가, 돌아가. 내 거야.
아 누가 가격 막았으면 좋겠다. 아 아깝다. 아주보단 Q 딱 날라와가지고.
<laughs> 아, 진짜 혐이다, 진짜, 후지야, 너. 진짜 리얼 개혐이다.
<laughs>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어?
이거 우리 집 고양이가 한 거다. 이거 내가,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맞아.
개소리야.
자연을 응원할. 잘했다. 잘해.
나 그거 어디다 쓴 거냐? 내 마우스가 안 보였어.
그 맛을 보여주마.
그럴 수 있.
자업자득이지.
날려. 안 맞고. 맞은 사람 대머리.
맛을 봐라.
어?
이 땅을 새롭게 만든
아!
밀어줄게.
오히려 밀리는 것 같다.
아니야. 피어난 꽃처럼 생생해져. 흥미진진하고. 자연을 벗어날 순 없다. 어쩔 수 없어. 이연킬.
어디서 잘 싸웠네.
너의
항복하기로 들었는데 잘 싸.
아!
잊지 않겠네.
너 죽는다, 너 죽는다, 너 죽는다, 독에 죽는다, 독에 죽는다, 독에 죽는다.
사면
그렇지.
날라가.
저
가, 가,
<laughs>
성체는 이제 사라져.
가, 가, 저리 가.
나이스.
뭐야 이거.
뭐야, 정신 못 차리네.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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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뭐야?
적을 처치해. 다른 걸음이로군.
서리고리!
<laughs> 따라한 거야, 그죠?
힘이 모이면 다시
네.
다 잡았다.
입사면
비슷했나요?
음. 모르겠어. 제이나를 안 해가지고.
되게 엄청 멋있게 말하길래.
삼무로 이거 엠브이피 받아야 된다. 반박하지.
반박하시 삼으로.
코레트.
적의 메시지가
어?
왜 내가 맞냐 근데. 어우 아파.
맞섰어. 신단을 활성화하고 용기사의 힘을 손에 넣어
나일 것 같은데? 엠브이피?
맞섰어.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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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성체를 파괴했다.
아, 막타 쳤어야 되는데.
<laughs> 아, 우리 셋 길 잃은 바이킹 삼 인 같아요.
잘했다, 영웅들이여.
우리 세 명. <laughs>
<laughs> 개노답 사면.
어.
아!
아!
근데 무라딘이 잘했어.
이럴 수가.
아, 이거 이, 진짜 길막 되게 잘했어.
무라딘이 잘했어. 인정합니다.
되게 잘했으니까 인정한다.
가족 사진 찍을 수 있을까? 오!
우와, 우와!
오! 가족 사진!
아, 가족 사진이네. 음, 개꿀.
자,
어, 상대 아바투르 있다.
<laughs> 구멍님 자르는 애 아니에요. 걱정 마십시오. <laughs> 구멍님 자르러 들어가다가 포탄 막 포탄 한 네 대 맞으면은 이제 죽는 피라서.
제가?
어차피 다시 살아나니까 여러 번 시도해보는 건 좋지 않을까?
맞아.
<laughs> 개소리야.
좋은, 좋은 아이디어야.
<laughs>
후즈야. 너가 한 말 중에 가장 현명한 말이었다.
아 진짜 호주야.
좋은 생각이야. 나, 나 포기하지 않을게, 후즈야.
뭘 현명하고 있어. 던지는 말이지.
아, 내가 저거 꼭 잡는다. 저거 내가. 하늘 사원.
<laughs> 너무 웃겨.
본라인 아무도 오지마.
아.
내가 아바투르 본라인 오겠지?
<laughs> 구멍님 무시하고 딴 거 하시는데?
형님 화이팅!
<laughs>
이기나?
아니 왜 안 도와줘?
와, 역시 좋아.
아니 왜 안 도와줘? 도대체 거기서 왜 라인을 밀고 있어?
<laughs>
<laughs>
아그님, 네, 되게 약하시네요. 그것도 못 잡으실 줄이야.
아니 장난 때림 지금?
정말 실망이 큽니다.
아니 아바투르 지금 거기 팔십오까지 들어가 이길까 말까 한데 라인을 밀고 있으면 못해 거기서.
와! 간다!
빨리 와주세요.
응? 거기 아무도 안 가는데?
하! 따세! 따세! 와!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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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아!
그럼 어쩔 수 없이 줘야 되네.
오, 잡았다! 대학가 잡았어.
해내실 줄 알았.
<laughs>
으마으마 했지.
어떻게 해야 될까?
<clears throat>
음. 뭐야 얘 답.
이거 누가 타고 있지?
적이 요새를 뿌리째 뽑아버렸다. 잘해.
루나라.
적의 공포가
엥?
띠용!
시들어버렸다.
루나라 어디 갔어?
띠용행? 티에 내뺐지 벌써 뭐. 띠용?
너의 꽃은 다시
후약해 먹고
안돼.
피어나.
있어.
<laughs> 던졌다 그래도.
잘해, 영웅들아.
<laughs> 빠른 이동을 한 거야 나는.
몇 번씩 날아갑니까? 몇 초 주기로 날아갑니까?
저거 계속 계속 날라가.
아,
후즈야, 너의 이제 슈퍼한 디펜스가 필요하다.
아 이거 저기다 저기다 공격 쓰면 안 되네.
슈퍼 디펜스?
진짜 후지야 너밖에 없다.
그냥 죽여. 원콤 내. 궁 써버려.
원컵 낼 수 없다!
오 개꿀 개꿀 미사일 개꿀 미사일 날아가라.
안돼 후즈야, 아깝다.
야 괜찮아 미사일로 잡을게.
오!
가라 내 미사일이야. 날아가라 수호신이여.
지난 일은 이제 눈앞에
안 날아가나?
아까 썼잖아.
날아가라.
안 썼어?
붕붕 아, 어, 날아간다 날아간다.
또 나나나나나 아!
루나라 잡을까?
오! 아!
아 깨비.
루나라 맞았는데.
아 개깨비.
이 밑에 싸워서 죽여야지. 나이스 가그궁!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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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을 수 있어 다 잡을 수 있어.
아, 피 차는데? 아이고.
잡았다. 노루 잡았다. 누더기도 잡았다.
오케이.
야!
카미 두발 날라간다.
뭐야, 두 개 날라가.
와, 이거 뭐야?
아 깨비.
크람이 뭐야? 두발 뭐야?
<laughs> 아 기존에 쌌던 게도랑 하나 더.
저들의 핵을 공격.
루나라 개빨라.
우리 정홍포 먹으면 되지 않아? 그냥 끝낼 수 있나? 끝냈다.
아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정.
이겼다. 그냥 끝낼 수 있겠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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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정홍포 없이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야 헷갈 아 이미 아 밀렸구나 생각해보니까. 어 맞아 맞아.
내가 위에 열어놨지.
멋지십니다. 제가 미리 열어놓은 것 같아. 어 어. 괜찮아.
넌 미리 열고 나는 미리 열고.
새끼가 늘어나. 에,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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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 늘어나.
간다! 멀록사 행진! 부. 이것이
와, 이걸?
시공.
아,
와, 이것이 시공!
아, 크암이 하나 갈 때 하나 더 날린 거구나.
예.
개멋있네. <laughs>
기다려.
Thank you.
치유해줘서 고맙네.
어 이거 뭐예요?
잘못 썼다.
뭐예요?
<laughs> 시 조용히 해. 너의 목숨이 날아가는 수가 있다.
<laughs>
언급하는 순간.
또 뭐 했길래?
아흠.
허공에다가 계속 스킬 써요 후주님 이상하게.
<laughs>
아까는 궁 허공에다 쓰고. <laughs> 후주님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조용히 해. 네 목숨이 이제 날아간다, 이제.
<laughs>
넌 언급했기 때문에 이제 너의 목숨은 없는 거나 다름없지.
운명이 기다리네.
어, 어.
오, 강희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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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맞은 거지?
아, 야, 야, 도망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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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분명히
<laughs> 깼다.
나 뭐 맞은 건지 모르겠네.
받을 것이. 운명은 우리에게 미소 짓네.
안 돼.
아, 레트님 히오스 하고 싶어서 들어왔어요?
게임은 이렇게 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한번 막아야 되지 않아요, 저희?
다 죽, 나 죽어서.
사라져라. 물론이지. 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오, 길망 믹서기. 아, 어?
아, 저거 못 잡았어? 아, 오바다. 아, 궁 그거 찍었구나.
오메.
엉 공공공공공공 물물물물물물 네네네네네네 가가가가가가가 먹는다.
<laughs> 뭐, 쌍불 아니세요? 뭐, 뭐 말을 저렇게 말해, 많이 해.
아싸.
우리
요새
공짜로 먹었어, 공짜로 거의.
우드가, 우드가, 우드가 팝을 밉니다.
간다.
사직.
나 미드도 날렸고 bottom도 날려, 날리고 있겨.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쟤네 온다, 쟤네 온다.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후자야, 후자야. 그러고 있을 시간 없어. 빨리 잡아야 돼.
곡물 여섯 시.
왔다.
밑에 있는 거 같은데? 아,
뺏겼다, 조졌다.
조졌다, 리 뺏겼다.
내가 좀 때, 뭐 같이 좀 때렸으면 몰랐을 텐데 까비.
뺏겼다, 조졌다.
<laughs> 후즈 배트까만.
곡물은 내가 먹는다. 곡물은 내가 먹는다.
<laughs> 후즈 오지게 맞는.
아, 저거 터뜨리고 싶은데 한 대인데.
핵이 공격받고 있다.
뭐야, 우리 게임 끝나잖아.
음, 게임 끝나.
일단은
모두 뺏겼어.
끝났다, 끝났다.
우리 백도 메디브 가가지고 음 끝났어.
뺏겼어? 어.
메디브가 미리 먹었으면은 몰랐는데 저거 얼리면 뭐해.
뭐야?
우드가 오지게 때리는데.
<laughs>
<laughs> 와. 오, 혐이다.
뭐야, 그걸 왜 뺏겨? <laughs>
그걸 왜 뺏기냐니.
아니면 시도를 안 했으면 좋았을 텐데.
거의 다 먹은 상태에서 뺏긴 거야. 그러니까 다 먹었는데 그 발판에서 뺏겼음.
아쉽긴.